5학년 2학기 4단원 자연수와 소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에 해봤으니까 빨리 해볼게요. 개념 첫 번째, 자연수 곱하기 소수의 계산 방법을 알아보기. 일단 3 곱하기 1.5를 다음과 같이 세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방법 첫 번째, 그림으로 계산하기. 1번, 1번. 3의 1회는 3이죠. 그쵸? 그럼 3의 0.5배는 뭘까요? 3 나눠 2 해보세요. 한번. 맞아요. 1.5배입니다. 그러면은 3과 1.5를 더하면 얼마일까요? 네, 맞습니다. 4.5입니다. 그러므로 3 곱하기 1.5는 4.5가 됩니다. 쉽죠? 방법 두 번째, 분수의 곱셈으로 계산하기. 3 곱하기 1.5를 3 곱하기 이거를 1.5를 분수 바꿔주면은 10과 10분의 15가 되잖아요. 이거 같은 거예요. 그러므로 3 곱하기 10분의 15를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곱하면은 45가 나오겠죠. 그쵸? 그럼 10분의 45가 나와요. 이걸 소수로 바꿔주면 얼마일까요? 맞아요. 4.5가 나와요. 여기도 나와 있네요. 자, 다음 방법 세 번째, 자연수의 곱셈으로 계산하기. 여기 3 곱하기 15라는 식이 있습니다. 결과는 당연히 45겠죠. 여기에 15 부분이죠. 3은 제외하고 15 부분을 10분의 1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럼 1.5가 나오겠죠. 이거 두 개를 곱하면 얼마가 나올까요? 맞아요. 여기에 15에 10분의 1배를 해줬잖아요. 그러면 계산 결과에도 10분의 1배가 돼야겠죠. 그쵸? 그러니까 45에 점 하나 찍어주면 4.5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 나와있네요. 곱하는 수가 10분의 1배가 되면 계산 결과도 10분의 1배가 됩니다. 여기 연필 친구가 말하고 있는 거 한번 볼게요. 자연수에 1보다 작은 소수를 곱하면 원래 수보다 작아지고 자연수에 1보다 큰 소수를 곱하면 원래 수보다 커져요. 당연한 말이겠죠. 1보다 작은 거하고 1보다 큰 거니까. 자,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확인 첫 번째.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자, 그러면은 일단 9 곱하기 0.5라는 식이 있네요. 이거는 분수로 나타내서 하는 건가 봐요. 일단 0.5를 분수로 나타내면 얼마일까요? 맞아요. 10분의 5입니다. 0.5니까. 이 두 개를 곱하면은 45가 나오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걸 소수로 바꿔주면은 4.5입니다. 45 여기 점 하나만 찍어 놓으면 돼요. 확인 두 번째, 다음 네모 하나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 같은 문제긴 한데 식이 다르네요. 7 곱하기 15는 105라네요. 여기에 100분의 1배 해줬네요. 여기 예시는 10분의 1배였는데 그래서 15가 0.15가 됐습니다. 그럼 여기도 100배를 해줘야겠죠? 100분의 1배. 그러면은 105가 100분의 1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일까요? 일단 105에 10분의 1배를 해주면 얼마일까요? 네. 여기 앞쪽에 점만 찍어주면 되니까 10.5인 거예요. 그럼 100분의 1을 하면 그러면은 이렇게 105가 있잖아요. 여기 두 번을 이렇게 해줘야 되잖아요. 100이니까. 그럼 여기에다가 점을 찍어주면 1.05가 되겠죠.